받으셨을 텐데요. 그래서 삶이 더 복잡하고 힘들어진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계절도 이렇게 강추위가 지나고 나면 따뜻한 봄이 오듯이 이 코로나 또한 우리의 사람의 어떤 지혜와 재능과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곧 물러나게 될 테고, 백신 주사를 맞고 치료약으로 치료를 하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잠깐 감기를 앓고 간 듯이 그렇게 또 쉽게 물러가리라 이렇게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또 저도 일주일간 열심히 살고 오늘은 여러분 찾아뵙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저 기다리셨나요? 보고 싶으셨어요? 아, 그러셨다고요? 반갑습니다. 저도 이제 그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 또 일에 전념해야 할 때가 있고 조금은 또 여유로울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모두 보통 사람들은 다 이 시간에 퇴근을 하고 특히 오늘 금요일이어서 정신적으로 또 시간적으로 여유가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느 때 같으면 3, 3, 5 모여서 또 술도 한잔 하시고 밥도 먹고 이렇게 다양하게 끼리끼리 만나서 즐기실 텐데, 이번만큼은 아직 그동안이라도 모두 자제해 주시고 규칙을 잘 준수해서 코로나를 빨리 물리칠 수 있도록 서로서로 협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때를 통해서 가족들하고 오붓하게 맛있는 것도 집에서 먹고 또 오손도손 얘기도 나누고 하면 더 보람된 시간으로 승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 어때요 여러분? 끼쟁이 영자, 끼쟁이 영자 답나요? 어때요? 제 차림을 보니까 반짝하고 지금 봄이 곁에 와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또 아주 유난히도 핑크 핑크 핑크스러운 또 두건하고 오늘은 상쾌하게 흰색 티셔츠를 입어봤습니다. 멋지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한 손동작 하나를 해보고 지금 이때쯤에 여러분들이 잘 챙기셔서 누리셔야 할 복지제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준비되셨다고요? 그러면 손가락으로 볼을 가볍게 터치를 합니다. 연지 연지 코 코, 곤지 곤지 코 코, 연지 코 곤지 코, 연지 곤지 코 코. 어때요? 잘 되신가요? 너무 쉽다고요?
우리를 뭘로 보냐고? 유치원생이냐고요? 그렇지만 이 간단한 동작도 집중하지 않으면 한 번에 잘 안 되실걸요? 모든 것은 나이가 들수록 또 젊다고 하더라도 처음 해보는 거는 집중을 해서 들으시고 집중을 해서 따라 하셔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빨리 한번 하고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연지 연지 코 코 곤지 곤지 코 코 연지 코 곤지 코 연지 곤지 코 코. 잘하셨습니다. 어때요? 간단한 것들로 이렇게 보면 집중력도 생기고 그걸 틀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치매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때쯤에 하는 게 뭐냐면 사회복지 현장에서 지금은 그 분야별로 사회복지 서비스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지금 지역마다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지역사회 서비스 지원단에서 지침을 내려서 모든 그 센터들이 대표로서 또 어떤 서비스 제공 인력들을 고용해서 이렇게 어르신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런 사업입니다. 그런데 작년 8월부로 지역마다 우리 광주광역시에 사회서비스원이 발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복지들이 사회서비스원의 휘하에 밑에서 지역사회 서비스 지원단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뭘 하느냐 하면 다양하게 개요부터 해서 쭉 있는데 저보다 더 전문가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은 생략하고 제가 맡은 분야를 잠깐 홍보 겸 PR 겸 여러분의 길잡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르신 그 중에서도 명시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전자바우처, 전자카드를 바우처 사업이라고 하고 어르신들은 흔히 바우처 카드, 바우처 카드, 바우처 사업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노인 종합돌봄 서비스의 영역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인 종합돌봄 서비스는 어떤 건강한 어른, 예방복지로서 건강한 어르신을 상대로 해서 2월 달에 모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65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동사무소에 가서 접수를 해서 거기에서 점수표에 준해서 해당이 되신 분들이 1년간 이 서비스를 받게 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날짜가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2월에 이틀 정도밖에 아니기 때문에 이 노인 돌봄 종합 서비스는 올해는 2월 2일하고 2일 3일로 정해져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긴 해도 여전히 그대로 똑같이 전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접수를 하셔야만이 이렇게 1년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 이 서비스의 내용, 프로그램의 내용은 제법 다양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하는 영역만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노래교실도 하고 실버체조, 요가, 라인댄스, 토크, 또 웰리빙, 어떻게 잘 살다 잘 죽을 것인가, 주로 이런 프로그램들이면서 즐겁게 어르신들의 눈높이에 맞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사람당 비용이 10만 원이 발생한다라고 한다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게 70%, 지역에서 시에서 지원하는 건 20% 정도고요. 본인이 10% 정도는 본인 부담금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것을 하든지 본인 부담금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그냥 무료로 어떤 것을 제공해 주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무료나 공짜는 없습니다. 항상 자기도 국민으로서 그 할 의무가 내가 할 부분은 내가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0만 원이라고 하면 본인 부담금이 어때요? 10%니까 10,000원 정도 되겠죠. 이렇게 그 본인의 적은 돈을 투자해서 다 배우고 관리해서 치매에 걸리지 않게 되고 예방을 하게 된다면 첫째는 가족이 행복하고 본인도 행복하고 또 국가에서도 큰 돈을 지출하지 않아서 이렇게 건강한 사회가 되면서 비용을 줄이게 되는 이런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대부분은 혼자 사신 분이 또 많고 이러기 때문에 혼자 계시면 첫째는 우울하게 되고요. 우울이 발달하게 되면 정말로 그 사람이 짜증이 나면서 원망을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발달이 되게 되면 어때요? 치매로 전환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센터에 나와서 집합으로 교육을 받으면서 또 프로그램을 즐기면서 또 동료 친구도 사귀고 이야기도 하고 웃고 떠들고 하면서 정말로 건강한 어떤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걸 아무리 하고 싶어도 지원 없이 본인이 한다는 건 너무 무리수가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알면 자녀가 됐든 어디 지역이 광주가 됐든 서울이 됐든 경상도가 됐든 전국이 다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전국에 계신 청춘 남녀 여러분도 또 노년도 또 중년도 다 이웃에 소개해서 이 프로그램을 즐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끔 끊어지고 해서 충분히 어떤 의사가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전혀 모르신 분이 계셨다면 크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1차적인 행정 업무는 동사무소에서 하는 거죠. 지금은 주민센터라고 합니다. 주민센터에서 접수를 해서 거기에서 대상자를 골라주면 큰 틀에서는 구청에서 관리를 하고 우리는 그 대상자를 이렇게 관리해서 1년간 운영을 하는 그런 센터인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이해가 되셨나요? 저는 노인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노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다양하게 있습니다. 신생아 사업, 뭐 가사간병인 이런 것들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시각 안마, 장애인 안마 이런 것도 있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곳저곳 연락을 하셔서 자기에 해당되는 서비스를 충분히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바우처 카드라는 거는 요즘에 접해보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국민행복카드가 바우처 카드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1년간 활용을 하고 본인이 낼 분야는 본인이 내면서 건강하게 1년을 또 이렇게 꾸려가신다면 알찬 그런 또 2021년 신축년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는 내일은 다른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기쟁이 영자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삶의 현장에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특히나 아직도 끝나지 않는